네, 여러분 오랜만에 네, 주식 라이브 방송을 잠시 후에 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이제 한 분이라도 들어오면 곧바로 하도록 하고, 오늘 또 아, 장이 뭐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일월에 에, 랠리 좋다. 그러나 아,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음, 익절과 아, 손절해서 잘 팔아야만 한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영창 씨부터 안녕하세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이십삼일 어, 주식 앤 경매, 아, 주식 라이브 방송입니다. 어, 거의 뭐 라이브 방송을 한 지가 두 달 정도 지났더라고요. 아, 상당히 좀 아, 타이트한 아, 일정으로 인해서. 그래서 여러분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함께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금통위가 아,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다만 이제 아, 삼월 달에 아, 에프오엠씨가 과연 또 어떠한 아, 결론을 내릴지 아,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 아, 추세가 중요합니다. 아, 추세가 아, 중요하다. 항상 어, 기본적으로 주식은 항상 우상향, 아, 항상 예, 우상향. 여러분 요런 주식을 사야 돼요. 요, 요, 요런 주식 항상 아, 우상향하는 아, 주식을 사야만 한다. 그런 가운데 가령 뭐 이제 극, 극단적으로 아, 오일선과 이십일선 아, 깨진다면 아, 이십일선을 어, 버티면서 지지하면서 올라오는지 또는 육십일선을 지지하면서 올라오는지 아, 이런 부분들 아, 상당히 중요합니다. 반대로 주식은 아, 하락 전환하는 아, 또는 하락 추세 이런 주식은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아, 주식은 아, 추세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꼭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오늘 홈런을 때린 종목들이 어, 꽤 있었습니다. 또 감사의 커멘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아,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오피스. 어제 제가 어, 오늘 아침이죠. 예, 앞으로 또 어, 클라우드 컴, 어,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된 아, 주가들이 상당히 좋을 것 같다. 아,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는 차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어, 전고점을 돌파한 것, 이거 돌파한 것은 아주 좋고요. 이제는 요것과 요것이 사실상 쌍, 아, 어찌 보면 쌍고점. 예, 중요한 것은 돌파할, 돌파한다면 어, 좋은 매수의 타이밍. 그러나 저항하고 내려온다면 그때는 오히려 매도 또는 매수 보류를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절대 어, 놓쳐서는 안 되는 거고요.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가 없어서 이제 이거, 이것은 전부 다 어, 우군이 되었다. 그냥 땡기면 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폴라리스오피스 대응을 한번 아, 잘 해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사실 셀바스 헬스케어는, 어, 제가 이제 과거에, 어, 한 삼천 원대에서, 어, 많이 추천했던 종목인데, 어, 시간이 좀 흘렀어요. 그런데 오늘 어떤 분께서 자기가 이제 삼천이백 원대 샀다가, 어, 오늘, 오늘자 오천백육십 원 상한가, 아, 감사하다라고 하는 코멘트가 있었는데, 그것은 뭐 어디까지나, 예, 그분의 운과 실력이고요. 중요한 것은, 어, 최근에 거래량이 아주 좋았습니다만 그 전에 요런 거래량 상당히 좋죠. 어, 요런 거래량. 그러면서 횡보하는 가운데 윗꼬리들은, 아, 사실상 매집한 거나 사, 어, 매집한 거나 다름없다. 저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특히, 어, 전 고점을 돌파하는 요 타임, 아, 일단 상당히 좋은 자리였다. 네, 저런 자리를 여러분, 여러분 기본적으로는, 아, 놓쳐서는 안 되는, 아, 그런 자리입니다. 다만, 어, 이런 종목들이 계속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오늘 상한가였기 때문에 내일 정도 한번 팔고 그 다음에 조정 눌림목으로 또다시, 아, 기회가 올 수 있겠다. 예, 다만 이제는, 아, 매수보다는 매도, 아, 익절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아닌가. 그 부분은 뭐 사실 논란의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너무 또 과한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도 싶습니다. 아, 오늘 또 시간의, 아, 단일가에서, 어, 좋았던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여러분 제로투세븐. 자, 제로투세븐. 네. 아, 항상 주가는 우상향하는 종목 좋았고요. 그런 가운데 깨고, 아, 육십일선을 지지하면서 올라오는 모습 상당히 좋았고, 일단 내일 아침에는 일단 상당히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의, 아, 상한가는 플러스 십 퍼센트. 예, 그러면 느낌적으로 여기 이 모든 것을, 어, 거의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돌파한다면, 아, 상당히 좋은 자리. 다만, 아, 개인적으로는, 아, 아침에, 네, 너무 급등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오히려 또 한번 잘, 어, 팔아먹을 수 있는 찬스를 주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대응해 봤으면 좋겠다. 제로투세븐. 네. 여러분 이런 종목은 기본적으로 이제 어디서 사냐면, 아, 저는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게, 아, 사실상 원고, 투고, 쓰리고. 예, 그래서 주가가 돌파한다면, 예, 주가가 돌파한다면 이런 자리는 나쁘지 않다. 다만 돌파했다가 다시 원고, 투고, 쓰리고를 깨고 내려온다면 그때는 매도. 그러나 지지하고 위로 올라간다면 그때는 매수 또는 홀딩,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각자가 잘 판단하셔가지고, 어, 좀, 어, 대응을 잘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오늘, 오늘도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를 친 두 번째 종목은 메디앙스입니다. 메디앙스. 사실 뭐 이제 횡보하는 가운데, 어, 윗꼬리들, 에, 저는 이런 걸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어, 오늘 거래량 실으면서 좀 올랐습니다만 내일 또다시 어, 삼천삼백 원인 거니까 삼천육백 원. 내일, 어, 어쨌거나 여기, 여기, 여기를 일단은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 플러스 십 퍼센트를 한 거니까 만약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추세를 한번 잘 지켜만, 아, 지켜봐야만 하겠다. 그러면 최근 단기적으로는, 어, 신고가니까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잘 대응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메디앙스입니다. 어찌 보면 시간의, 어, 단일가에서 상한가를 친 것들은 그 다음날, 어, 오히려 플러스 한 십오, 이십, 이십, 어, 십오, 이십에서 한 번 정도 매도해서, 어, 탈출하는 것도 어찌 보면 좋은 또 타이밍이었다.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간단한 강의 홍보 하나 하고, 어, 오늘 저의, 음, 관심 종목, 추세가 좋은 여섯 개의 종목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뭐 거의, 어, 매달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월 이십오일 날 토요일 날 밤 아홉 시 주식 삼 개월, 아, 프리패스반을, 어, 모집, 어, 운영을 합니다. 주식에 대한 이론, 어, 저희도 관심 종목, 그런 종목이 뭐, 어, 그런 종목들을 함께 공부하는 반입니다. 어, 뭐 저희 뭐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또는 일 년 투자 클럽반 등등, 네, 강의 공지는, 아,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아, 강의 공지란을, 아, 참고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되면 함께 하시고요. 자, 오늘 저, 어, 제가 이제 가져온, 어, 추세가 좋은 관심 종목 여섯 개. 오늘 저도 이제 일을 하다가 한번 이제, 어, 종목을, 예, 필터링 하다가, 어, 요런 종목, 어, 괜찮은 것 같다. 여러분, 어, 매수를 권하는 종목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한번, 어, 잘 담아두고 기본적으로 이제 필터링해서, 어, 좋은 타점에서 매수하고, 어, 좋지 않은, 어, 만약에, 어, 좋은 타점에서 오히려 하락 전환되거나, 어, 팔아야 되는 타이밍에서 잘 팔면 되는 거고요. 괜찮다면 사는 거고, 어, 괜찮지 않다면, 아, 사는 것은 아닙니다. 예, 본인의 어떤, 어, 책임 하에, 어, 요런 것들을 한번 잘 해봤으면 좋겠다. 자, 오늘 저희 첫 번째 관심 종목은 여러분 케이지이티에스입니다. 케이지이티에스. 자, 케이지이티에스는, 어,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게 뭐냐면 요런 대량 거래가 있어요, 여러분. 또 대량 거래가 있어요. 자, 원고, 투고. 예, 주가가 지금 그 위에 있습니다. 주가가 그 위에 있고요. 어, 네, 만 사천오백 원만 돌파한다면 어떻습니까? 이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 모두 우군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봉상 케이지이티에스는 아, 상당히 매력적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일단, 어, 주봉에서도, 어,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가운데 일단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 것은, 아, 좋아 보인다. 다만 이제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될 거냐. 느낌적으로는, 어, 지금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뭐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갈 가능성, 예, 그런 부분들. 다만 이제 뭐 거래량이 많았던 요 타임 정도에서는, 어, 어찌 보면 한 번 정도, 어, 매도의 타이밍, 예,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잡아보면 좋겠다. 케이지 이티에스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모트렉스입니다. 모트렉스. 자, 모트렉스는, 어, 어제 오늘 좀 좋았는데 이제 일단 이런 종목은 이제 어디서 사야 되느냐? 일단 최소한 전고점 돌파한다면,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여기 이만 오십 원, 예, 돌파, 돌파한다면, 예, 오히려 단기적으로는 아주 좋은 타이밍. 어, 이 두 개가, 어, 우군이 되는 타이밍을 한번 잘 잡아보면 어떨까. 일단 추세는 뭐 나쁘진 않고요. 다만 여러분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온다면 그때는 매수 보류 또는 매도를 해야만 한다. 그런 부분들을 대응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봉도 나쁘진 않죠, 여러분. 예, 주봉도 계속해서, 어, 상승 추세, 예, 추세는 나쁘지 않다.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크게 가려면 앞에 원고, 투고 정도는 기본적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잘 참고하시고 대응하면 될 것 같은 종목, 여러분 모트렉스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지니언스입니다. 지니언스. 어, 오늘은 이제 추세와 관련된 부분인데 과거에도 이제 많이 언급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실상 여러분 보시면은 오늘 이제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예, 요런 건 정확히 매집이죠. 어, 정확히 매집. 어, 사실 여기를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좋은 타점. 예, 좋은 타점. 고점 찍고 조정 눌림목에 오일선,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바로 올라가는 모습은, 아, 상당히 좋았다. 탄력을 받을 수 있다. 예, 그런 점에서, 아, 지니언스 지금 흐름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자, 일단, 어, 주봉에서는 지금의 가격 대비는 여기. 중요한 것은 이제 앞에 대량 거래는 전부 다 우군이 되었는데 이제 요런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돌파할 거냐. 그래서 일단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전고점, 그 다음에 추후에 여기, 예, 여기를 이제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가 이제 관건입니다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어, 일봉상에서는 신고가, 예, 주봉상으로 이제 어떻게 움직일까, 곧바로 갈 거냐, 또다시 조정, 조정 눌림목으로 갈 거냐, 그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네 번째 관심 종목은 화신입니다. 화신. 제가 이제 지금 언급하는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실적과 재무 상태는, 아, 대단히 좋다. 예, 항상 여러분 실적과 재무 상태는 좋아야 된다. 그리고 추세가 좋으면 좋겠다. 기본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화신도, 어, 고점 찍고 이제 계속해서 우하향, 예, 그리고 이제 원고, 투고, 예, 약간, 어, 우상향하고 있는 거죠. 어, 일단 중요한 것은 이제 요런 것들은 어디가 관건이냐면 앞에, 어, 전고점 오늘하고, 어, 여기까지 전고점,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돌파한다면, 아, 상당히 좋은 자리. 예, 특히 이제 대량 거래가 전부 다 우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화신도, 아, 상당히 좋아 보인다. 자, 일단, 어, 주봉도 여러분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 예, 주가가 모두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것은 좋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앞, 앞서서 원고, 투고 내려온 부분은 약간 아쉽습니다만 어디까지 이제 올라갈 거냐라고 하는 점. 예. 다만 이제, 어, 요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단기적으로 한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다면 팔겠다. 예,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시면 되는 종목 화신. 여러분 요렇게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지난번 칠천삼백 원 찍고 계속해서 우하향, 예, 우하향. 주주분들이 상당히 힘들었겠죠. 네, 바닥 찍고 다시 이제 재차 우상향하고 있는 건데, 일단 관건은 어디냐면은 어쨌거나 지금 당장은 앞선 고점입니다. 여기 육천백 원. 육천백 원을 거래량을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아, 그 자리는 나쁜 자리는 않지 않, 않느냐. 예, 나쁜 자리는 아, 아닐 것으로 보고요. 자, 주봉도 보시면 여러분 지금의 가격이 여기에요. 자, 중요한 건 다 대량 거래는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이죠. 그죠? 예, 요런 것들이 이제 언제? 어, 조만간 한 번은 해먹어야 되겠죠? 예, 한 번은 해먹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어, 전고점을 향해서 일단은, 아, 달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아, 실적도, 아, 사상 최대치 모두 좋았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요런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되는 종목 레이크머티리얼즈. 여러분 오늘 저의 마지막, 아, 여섯 번째 관심 종목은 아남전자입니다. 아남전자. 자, 일단 아남전자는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 했다가, 예, 지금 이제 재차 상승 추세, 예, 상승 추세. 중요한 것은 지금 이제 오일선하고, 아, 이십일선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 요런 흐름은, 아, 상당히 좋아 보인다. 요런 흐름은 상당히 좋아 보이고, 지금의 가격 대비, 어, 일봉상으로 보면 매물대는 요거밖에 없고요. 전부 다 우군이 된 것은 강점. 다만 이제 오일선은 요렇게 될 것 같고 이십일선까지 올 텐데, 아, 곧바로 올라가기보다 곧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느낌적으로는 요렇게 해서 이십일선 타고 올라갈 가능성도 배제하기는 어렵다. 다만 이십일선까지 깬다면 매도, 예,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올라간다면, 또는 이제 오일선 곧바로 지지하면서 올라간다고 한다면, 아, 상당히, 어, 좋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드는, 아, 드는 종목 아남전자. 일단 일봉 좋고요.
주봉은 아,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 쌍고점 찍고 계속해서 우하향, 예, 우하향 했다가 이제 서서히 상승으로 전환되는, 예, 그런 분위기, 예, 그런 분위기가 여러분 바로, 여러분 바로 아, 아남전자다. 이렇게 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요런, 음, 종목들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어, 최근에 이제 기본적으로는, 아, 최근에 장이 상당히 좋았는데 중요한 것은, 어, 본인 스스로들이 생각한 익절에 대한 기준, 아, 가격이 왔다면 과감하게 매도 버튼을 눌러서, 어, 수익을 확정 짓는 것은 상당히, 어, 좋겠다, 그런 말씀이 듭니다. 어쨌거나 최근에 뭐 계속해서 급등했던 종목들은, 아, 에이아이 챗봇, 그 다음에 그러니까 챗 지피티 관련된 종목들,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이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아, 상당히 급등했는데, 어, 이런 테마는 계속해서 여러분 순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에서 수익이 났다면 팔고 다음 먹거리는 무엇일까, 예, 그런 부분들을 한번, 어, 고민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래서 아, 나는 어떤 테마, 어떤 종목이 좋을지는, 어, 네이버 금융에 가보시면 테마 코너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뭐 이차전지 또는 뭐, 아, 스마트 팩토리 또는 뭐 쓰리디 또는 뭐 식스지 뭐 다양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아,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아, 추세도 좋고, 그 다음에 아, 그런 테마도 괜찮다라고 한다면 그런 종목을, 어, 선제적으로, 예, 이를테면 매수해 놨다가 좋은 타이밍에 팔아먹는 것도, 아, 상당히, 어, 좋겠다. 예, 그런, 아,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아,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봤고요. 음, 앞으로 또 기회가 된다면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이주일에 한 번씩, 예, 여러분들 이렇게 번개, 아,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거나 여러분, 어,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어, 최고입니다. 그래서 수익을, 아, 많이 내는, 어, 여러분들이 되기를, 아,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네, 오늘은, 아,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음, 상당히 좋은 다섯 개의 종목을, 아, 발굴해서, 어, 올렸습니다. 아주 좋은 테마, 네, 정부가 또 지원하는 테마. 그래서, 어, 그런 종목도 잘 보시고, 예, 음, 너무 적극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지금은 또, 어, 랠리 이후에 또 조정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예, 차분하게, 차분하게 대응을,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돈 많이 버시고요. 예, 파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오늘, 어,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파이팅. 여러분 또 뵙겠, 뵙겠습니다. 파이팅. 네, 내일도 급등하기를 기대합니다. 내일도 급등하기를 기대합니다.